빨리 시작합시다. 어제 해외 축구 4.3배가 들어왔고, 저기 레버쿠젠 오버가 안 떠가지고 좀 위에 거는 틀렸는데, 어쨌든 어제 NBA 4.7배, 해외 축구 4.3배 이렇게 들어왔다. 그래 확인하시고, 자 봅시다. 자, 첫 경기가 포틀이 아니고, 아이고 가을 형님 어서 오십시오. 자, 첫 경기가 올랜도 매직하고 인디애나죠. 자, 결장자 넴바드, 네스미스, GTD, 할리버튼 올라오시고, 올랜도는 해리스 아웃이다.
이더니 이지 별님 행님 오늘 당첨.
아, 별형님 어서 오십시오. 자, 이 경기 뭐 인디애나 프렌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굳이 인디애나 역배 받을 이유는 없다. 그렇게 보고 뭐 인디애나 프렌 정도로 보는데 이거는 뭐 똥 대 똥, 누가 이길지 모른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필라델피아하고 브루클린은 자, 엠비드 GTD 걸려 있는데 뭐 해외 배당 좀 쏠리는 거 보니까 엠비드가 나올 것 같아요. 지금 필라 쪽으로 빠지고 있는데 엠비드가 안 나오더라도 뭐 기복 심한 브루클린 슛 기복이 심하죠, 브루클린은. 놀디오도 어서오시고요. 브루클린보다는 필라 승 정도, 그게 맞지 않나. 이게 또 225.5로 내렸어요. 그러면은 뭐 언더로 지금 계속 몰려가지고 225.5로 내렸는데, 뭐 그래도 뭐 기준점 대비 한번 오버 한번 가볼 오버 한번 가볼 뭐 만한 경기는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눈 많이 왔습니까? 휴스턴하고 워싱턴은, 휴스턴은 뭐 스미스 GTD, 워싱턴은 모리스 GTD 걸려있고 포르징기스 아웃이고, 자, 워싱턴도 back-to-back에 휴스턴 원정, 휴스턴이 오늘 사고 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워싱턴은 어제 뭐 좋은 경기를 보여줬지만 또 이틀 연속, 푸시 형님도 어서 오십시오. 이틀 연속 뭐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기 힘들 것 같다. 포르징기스 나오시고 모리스까지 못 나온다면 휴스턴 프렌 쪽, 휴스턴 프렌보다는 231.5, 어제 워싱턴 경기도 그렇고 뭐 휴스턴도 그렇고 템포 봤을 때 이것도 오버 가능성이 충분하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 밀워키하고 덴버, 자, 요키치, 머리, 하일랜드, 마포주 GTD 갑자기 다 GTD 걸려있죠. 뭐 이거는 건 뭐 제껴야죠. 덴버 프렌 쪽 올려봤는데, 뭐 요키치만 나와도 뭐 덴버 프렌 쪽 보는데 이거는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배팅 안 하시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 요키치 나오면 덴버 프렌, 그 정도.
자, 뉴올리언스하고 미네소타는 잉그램, 마샬, 다니엘스 GTD 걸렸고 고베어 GTD 걸렸고, 고베어가 안 나와도 뭐 저는 미네소타 프렌 쪽. 그리고 229.5 내렸는데 기준점이 뭐 미네소타 경기나 뉴올리언스 경기 봤을 때 요것도 뭐 충분히 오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잉그램하고 마샬하고 이런 애들 나온다면은 조금 더 확률이 높아질 거라고 그렇게 봅니다. 자, 오클라호마하고 애틀란타 경기는 애틀란타 헌터 홍콩 GTD. 자, 오클라호마가 정배에서 역배로 바뀌었죠. 바뀌었고 기준점이 238.5 높죠. 아, 그 오클라호마 오클라호마 홈이기 때문에 뭐 최근에 오클라호마 기세 봤을 때 뭐 오클라호마 이 경기 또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원정 애틀란타보다는 오클라호마 좀 비비는 쪽으로 오클라호마 프렌 쪽 그렇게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골스하고 멤피스 이런 경기는 뭐 어렵죠. 당연히 뭐 아담스 안 나오기 때문에 골스가 조금 더 유리하긴 한데 멤피스 반대 가기에는 조금 손이 안 가는 경기죠. 이 경기가 참 오늘 제일 재밌을 것 같긴 합니다. 치고받고 템포 빠르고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잉그램 나옵니까? 뉴올리언스 오버죠. 그리고 골스하고 멤피스 경기는 골스 마이너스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홈골스 저기 뭐 벤치 자원들 한 번씩 터트려, 저기 뭐야 조던 풀하고 뭐 이런 애들 뭐 있잖아. <laughs> 고가 막혀. 골스 마이너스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 근데 이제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다. 245.5로 올라서 처음에 230점대에서 오버 쪽으로 그래도 가는 게 맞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 요 경기는 뭐 245점을 보면은 어느 봐도 제끼야 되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 자, 포틀랜드하고 유타 재즈는 올리니하고 포틀랜드 지금 기세가 좋고 홈에서 뭐 많이 점수 많이 내고 있죠. 근데 이제 유타도 뭐 올리닉 말고는 별 결장자가 없기 때문에 유타가 좀 비비는 쪽으로 요 경기는 유타가 또 이런 경기 좀 잘 비비죠. 역배 받으면 요거 유타 프렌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크라멘토하고 토론토는 아누노비 GTD 걸려 있는데 이거는 솔직히 승패보다는 승패는 세크 승쪽 봅니다. 왜 토론토도 뭐 원정이고 좀 힘든 경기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홈 세크기 때문에 세크 쪽을 보는데 이거는 238.5 항상 말씀드리지만 240점 밑으로 세크 홈에서 기준점을 준다면 저는 이거는 오버 쪽을 한번 노려볼 만한 경기가 아닌가 그렇게 봅니다. 자, 레이커스하고 샌안토니오는 데이비가 아니고 데이비스죠. 갈매기가 지금 오늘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데이비스가 오늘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 둘이 나오면은 레이커스 마인 쪽 6.5 기준 마인 쪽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리고 242.5라도 뭐 레이커스 경기도 세크 경기만큼 아이고 <coughs> 점수 많이 나죠. 아이고 <coughs> 레이커스 마인을 오버 쪽 그렇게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도록 요거 분석은 빨리 급방을 했고, 어제 NBA 들어오고, 새벽 축구 또 4.3배가 들어오고, 오늘도 들어왔으면 좋겠다. NBA 깔끔하게 아셨죠?